우리나라의 경제 성장!
우리나라의 경제 성장! 우리나라에서 육이오 전쟁이 일어났다는 사실 알고 있지? 육이오 전쟁 이후 천구백오십 년대에 우리나라는 농업 중심에서 공업 중심으로 산업을 변화시키고자 노력했어. 그래서 천구백육십 년대는 풍부한 노동력을 바탕으로 옷, 신발, 가발 등을 만드는 경공업이 발달했지. 천구백칠십 년대부터는 중화공업 육성 계획을 세우고 본격적으로 중화공업을 발전시키기 위해 노력했어. 이런 노력으로 천구백칠십 년대에는 철강, 석유화학, 조선산업이 성장했지. 천구백팔십 년대에는 우리나라 산업의 중심이 경공업에서 중화공업 중심으로 바뀌게 되었어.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발달했던 철강, 석유화학 산업과 더불어 자동차, 기계, 전자산업이 발달하기 시작했지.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는 어떤 산업들이 발달했을까? 천구백구십 년대 하면 빼놓을 수 없는 산업이 바로 반도체 산업이야. 천구백구십 년대에 우리나라는 세계적으로 성능이 뛰어난 반도체를 생산할 수 있게 되었고, 천구백구십육 년에는 반도체 세계 판매량 이 위를 달성하기도 했어. 그리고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 초고속 정보통신망이 설치된 이후 다양한 인터넷 관련 기업이 생겨났고 정보통신 산업이 발달하게 되었지. 이천 년대 이후에는 고도의 기술이 필요한 첨단 산업이나 문화 콘텐츠 산업 등이 포함된 서비스 산업이 발달하고 있어.
우리나라의 경제가 성장하면서 사회의 모습도 많이 바뀌었어. 경제가 성장하면서 해외로 여행을 가는 해외 여행객이 증가했지. 그리고 대중가요와 드라마 등 우리의 문화와 관련한 상품들이 해외에서 큰 인기를 끌면서 한류를 즐기는 외국인들이 많아졌어. 이런 한류 확산 현상은 경제 발전에 큰 기여를 하고 있지. 그리고 다양한 국제행사와 국제무역투사 설명회 등 세계인이 모이는 여러 국제행사가 우리나라에서 개최되고 있어. 국제행사가 우리나라에서 열린다는 것은 그만큼 우리나라의 경제가 많이 성장했다는 이야기겠지?
오늘날 우리나라의 경제 상황은 과거보다 크게 나아졌지만 잘 사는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의 소득 격차, 빈부격차는 더욱 커졌어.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정부에서는 가난한 사람들에게 생활비를 지원하고 국회에서는 복지 정책을 위한 여러 법률을 제정하고 있지. 시민단체에서는 무료 급식소 등 다양한 봉사활동을 펼치고 있어. 실업 문제와 노사 갈등으로 대표되는 일자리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우리나라는 취업 박람회 등을 개최하며 일자리를 늘리기 위한 노력을 하고 있어. 그리고 근로자와 기업 경영자가 대화를 통해 노사 갈등을 해결하려고 노력하고 있지. 정부는 일자리 지원 정책 등을 통해 일자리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어. 산업이 발달하고 공장이 많이 생겨나면서 환경오염이 새로운 사회 문제로 등장하고 있는데, 자동차 배기가스를 줄이기 위해 정부에서는 전기자동차 보급을 위한 지원 정책을 추진하고 있어. 그리고 기업에서는 친환경 제품을 개발하고 생산하면서 환경을 보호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지. 시민들은 환경보호운동과 에너지 절약 운동에 참여하면서 환경오염과 에너지 자원 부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어. 자, 오늘의 개뼈노트는 여기까지.
자, 오늘의 개뼈노트는 여기까지. 이제 나만의 개뼈노트를 그리러 가볼까?
이제 나만의 개뼈노트를 그리러 가볼까?